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킷헬스케어 이야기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과연 뭐가 달라졌을까요? 오늘 저랑 같이 이 보고서 숫자들 뒤에 숨어있는 진짜 핵심 투자 포인트를 한번 파헤쳐 보시죠.
자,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. 이천이십오 년에 아이피오까지 했는데 과연 로킷헬스케어 이제 진짜 돈 버는 회사로 가는 길에 들어선 걸까요? 아마 모든 투자자분들이 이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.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.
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오늘 저희가 살펴볼 순서는 이렇습니다. 먼저 위대한 전환, 그리고 숫자로 보는 실적, 핵심 성장 엔진은 뭔지, 또 미래 전략과 숨겨진 위험은 없는지, 마지막으로 최종 결론까지 이렇게 다섯 단계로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섹션입니다. 바로 위대한 전환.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있었던 아이피오가 이 회사의 재무 상태를 뭐랄까 완전히 뜯어 고쳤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 한번 보시죠.
핵심은 딱 이거예요. 이 회사가 IPO 전에는요, 자본 잠식 상태였어요. 그러니까 가진 돈보다 빚이 더 많았다는 얘기죠. 아주 심각한 상황이었는데 아이피오를 통해서 자금이 확 들어오면서 거의 뭐 하루아침에 건실한 회사로 완전히 탈바꿈한 겁니다. 자, 그럼 이 극적인 변화가 그냥 말뿐인 건지 아니면 진짜 숫자로도 증명이 되는지 궁금하시죠? 그래서 두 번째 섹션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재무제표를 아주 샅샅이 뜯어보겠습니다.
와, 이거 보세요. 매출 성장세가 정말 무섭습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이건데요. 이천이십오 년은 아직 다 끝나지도 않았잖아요. 그런데 딱 구 개월 만에 올린 매출이 이미 작년 이천이십사 년 전체 매출을 훌쩍 넘어섰습니다. 이건 그냥 성장한다 이 수준이 아니고요. 성장에 그야말로 로켓 엔진을 단 것처럼 가속도가 붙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.
이 표를 보시면 그 변화가 한눈에 들어옵니다. 자, 먼저 자본총계. 마이너스 칠백칠십일억 원, 그러니까 완전 자본 잠식 상태였는데 플러스 구십구억 원으로 돌아섰죠. 이건 정말 대단한 거고요. 현금도 보세요. 삼십억 원밖에 없던 돈이 삼백사십삼억 원으로 열 배 넘게 불어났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보기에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영업 손실, 오십오억 원이나 손해를 보던 회사가 이제 손실이 일억 사천만 원 수준으로 줄었어요. 구십칠 퍼센트나 줄인 거예요. 이건 이제 곧 흑자 전환이 눈앞에 왔다는 뜻입니다.
아니, 근데 도대체 어떻게 이런 숫자가 나오는 걸까요? 정말 궁금하죠? 그 비밀은 바로 로킷헬스케어만이 가진 핵심 기술, 그리고 아주 영리하게 짜놓은 비즈니스 모델에 숨어 있습니다.
그 비밀의 중심에는 바로 이 AI 장기 재생 플랫폼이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. 네 가지 기술을 하나로 합친 건데요. 에이아이가 환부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쓰리디 바이오 프린터가 독점 바이오 잉크를 사용해서 필요한 조직을 만들어내는 거죠. 그리고 여기엔 일회용 키트가 꼭 필요하고요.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수술실에서 바로 환자에게 꼭 맞는 치료를 즉석에서 제공하는 말 그대로 just-in-time 수술을 가능하게 만드는 겁니다.
이게 바로 그 유명한 면도기, 면도날 비즈니스 모델입니다. 여러분도 잘 아시죠? 처음에는 쓰리디 바이오 프린터, 그러니까 면도기를 병원에 비교적 저렴하게 설치해줘요. 일단 한번 쓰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수술할 때마다 꼭 필요한 일회용 키트, 즉 면도날을 계속 팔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한번 들어오면 빠져나가기 힘든 아주 강력하고 수익성 높은 생태계를 만드는 겁니다.
그리고 이 전략이 그냥 이론이 아니라 실제 시장에서 제대로 먹히고 있다는 증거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. 무려 팔십칠 퍼센트. 초기 제품 시연에 참여했던 병원 열 곳 중 거의 구 곳이 이 기술을 도입했다는 뜻이에요. 아시다시피 병원들이 얼마나 보수적이고 까다롭습니까? 그런데 이런 채택률이 나왔다는 건 이 기술이 현장에서 정말로 필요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인상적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지금까지는 정말 장밋빛 이야기였죠? 앞으로의 계획도 아주 야심찹니다. 하지만 투자는 항상 동전의 양면을 봐야 합니다. 투자자 입장에서 반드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리스크, 즉 숨겨진 위험 요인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.
로킷헬스케어는 총 네 단계로 된 글로벌 확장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. 처음부터 무리하게 직접 진출하는 게 아니라 현지 파트너랑 합작회사를 만들어서 리스크를 줄이는 방식이죠. 가장 자신 있는 피부나 연골 재생 사업으로 먼저 시장에 진입하고 그 다음에 화상, 욕창 같은 더 넓은 영역으로 파이프라인을 확장하고 나중에는 현지의 알앤디 센터까지 세운다는 아주 체계적인 로드맵입니다.
하지만 이런 성장의 길목에는 반드시 넘어야 할 산들이 있습니다. 첫째, 각 나라마다 다른 까다로운 의료기기 규제. 이걸 통과하는 게 결코 쉽지 않죠. 둘째, 면도날 모델의 약점이기도 한데 매출이 일회용 키트 판매에 너무 쏠려 있다는 점. 셋째, 해외 사업이 커질수록 환율이나 금리 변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되고요. 마지막으로 전 세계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품질, 특히 신선도를 유지해야 하는 콜드체인 물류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. 이런 것들이 투자자라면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핵심 리스크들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입니다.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을 쫙 정리해서 명확한 투자 포인트를 짚어보는 최종 결론 시간입니다.
첫 번째 투자 포인트. 재무적 턴어라운드는 이제 의심할 여지가 없는 팩트가 됐습니다. IPO 이후의 숫자들이 이걸 명백하게 증명해주고 있죠.
두 번째, 성장이 그냥 완만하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점점 더 빨라지고 있다는 겁니다. 가속도가 붙고 있고 이제 영업이익 흑자 전환도 정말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.
세 번째 포인트는 바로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입니다. 팔십칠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채택률이 보여주듯이 이 면도기, 면도날 모델은 시장에서 이미 검증이 끝났어요. 한번 고객이 되면 계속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경쟁사가 쉽게 넘볼 수 없는 강력한 경제적 해자가 됩니다.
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야심찬 글로벌 전략에서 볼 수 있듯이 엄청난 성장 잠재력을 가진 기회인 것은 분명합니다. 하지만 그만큼 우리가 계속 주시해야 할 명확한 리스크 요인들도 함께 존재한다는 점, 이 균형 잡힌 시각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
자, 결국 모든 분석은 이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. 이제 탄탄한 재무 기반까지 갖췄고 기술력은 시장에서 이미 인정을 받았죠. 과연 로킷헬스케어의 이 기술 플랫폼은 재생의학 분야의 판도를 바꾸는 새로운 골든 스탠다드, 즉 표준이 될 수 있을까요? 그 잠재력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는 이제 시장이 대답해줄 차례인 것 같습니다.